권혁수사대 누구냐넌? 자, 비켜주세요. 좋아. <laughs> 자, 이 방으로 들어와. 수쓰지 말고. 정면. 귀엽게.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초면에. 제목을 보니 정말 끔찍하구만. 이름.
DJ 바니입니다.
바니바니?
아닙니다.
시선 강탈죄. 죄질이 악질이야. 악질 중에 악질! 어서 따라 나와. 자세히 조사를 해야 되겠어. 지금부터 선서를 하겠다. 내가 선서 외치면 바니라고 외친다.
네.
선서!
바니.
이 강력범죄를 어디서 저질렀지?
쇼미더머니 777.
Show me the money!
맞아요. 거기서 출연해가지고
믿을 수 없어. 우린 안 보면 믿지 않아! 오, 아, 이렇게. 아주 잠깐 나오지만 시선을 정말 강탈하는구나. 왜 이때 날 부르지 않았지?
랩을 못 하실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사람들의 시선을 강탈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나?
그냥 어느 정도.
그게 어느 정도인지 우리에게 알려줄 수 없나?
주변에서 들리니까.
시선 강탈, 시선 강탈. 이렇게 얘기하던가.
네.
<laughs> 왜 거기서 한마디도 안 했지?
DJ가 딱히 멘트를 칠 만한 게 없어요.
오늘은 많이 떠들어야 될세.
알겠습니다.
예능 출연도 처음인 건가?
처음이죠.
지금 기분이 어떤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나와 똑같구만. <laughs> 권혁수사대. 요! 권혁수사대 DJ 바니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 <laughs> 어? 버스 손잡이를 귀에 달고 왔다. 이번 내리실 정류장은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손을 자세히 보겠네. 뒤집어 보게. 손바닥 딱 보여주는 거 보니 맴매를 많이 맞았구만.
네.
<laughs> 예사롭지 않아. DJ 생활이 얼마나 됐지?
5년 정도 다 돼가요.
오늘의 패션 컨셉은 무엇인가?
섹시?
린정 얼린정. 어? 고개를 들게! 눈이 엄청 크구만. 혹시 별명이
붕어라던가.
붕어라는 1차원적인 별명은 누가 지어준 거지?
남자친구가요.
지금 남자친구가 수사를 종료하겠네. 권혁수사대 누구냐넌?
구독 꾹 꾹.
꾹 좋아요 꾹. 아! 요! 오늘의 수사 대상 DJ 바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DJ 바니, drop the beat! Hey, do you know 핵인싸 dance? Follow me.
I'm drunk now. Yeah, you really hot. Yeah, wow. Really, really hot. Really, really hot. 아, 대본을 까먹었어요. 권혁수사대 누구냐넌? DJ 바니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으시네요. 멋있으시네요.
네.
예, 어휴, 말이 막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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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지고 DJ 기본적인 거 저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좀 가지면 어떨까 하고요.
네, 가르쳐 드릴게요.
아, 예, 배웠었는데 까먹었어요.
아, 까먹었어요.
네. 뭐가 잠깐만, 뭐가 이건 뭐죠?
백스핀이라고.
아, 백스핀, 백스핀 배웠는데 까먹었어요.
네. 음악 끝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박자에 맞춰서 휘리리리릭 하면서 fader를 내려야 돼요.
네네네.
휘리리리릭.
되게 빨리 갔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요.
짭. 아, 갑자기.
다시 살아났다! 죽지 않아! 소질이 없나 봐요. 제가 따로 집에서 후라이팬으로 연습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DJ 바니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나요! 뿔뿔뿔뿔뿔! 실제 성격이나 원래
그렇게 활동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쩐지 말이 없더라.
딱 자기 음악 틀 때 멋있는 모습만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해서
그 팬들하고 어떻게 소통하는 방법이나
잘 노는 음악을 틀어주면 알아서 거기에 맞춰서 호응을 해줘요. 예쁜 척 안 하고.
팬? 왜냐면 할 필요가 없잖아요.
나
저도 귀여운 척 안 하거든요. 필요 없어요. 최초로 DJ 바니님의 팬미팅을 여기서 시작할까 합니다.
팬미팅이요?
아, 정말로 여기 줄 서주세요. 오늘 바니님의 팬이 됐다.
세상에.
줄 서주세요. 다 줄 서서 공식 포즈 제가 알려드릴게요. Yo man, Yo, DJ 바니 첫 팬미팅입니다. 뽀뽀뽀뽀뽀!
예.
예, yo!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 다 한꺼번에 다 나오셔가지고 네, 음악 틀어주시면 저희가 팬미팅을 뒤에 뒤풀이 느낌으로
뒷부리.
아, 우리가 대본을 잘못 썼네.
<laughs>
이게 뭐야.
요! 요!
이상해.
오늘 어떠셨나요?
정말 즐거웠어요. 정말로.
<laughs> 앞으로 활동 계획을 좀 얘기해 주세요.
제가 속해 있는 파티 crew가 있어요. 독보이즈 클럽이라고 파티할 때마다 찾아와 주시면 저 아마 플레이하는 모습 많이 보실 수 있을
오, 들어와. 공식 PR 7초 드립니다. 시작!
거예요.
끝. 알고 싶으신 분, 궁금하신 분 댓글 달아주세요.